안녕하세요. 세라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미국 사는 여자 뮤지션입니다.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 쇼 오징어 게임을 다 보고 한동안 볼 게 없어서 방황하다가 MAID라는 시리즈를 보게 되었어요. 지금 미국 차트 3위거든요. 오징어 게임 다음으로 아주 핫합니다. MAID는 미국에 있는 여러 가지 사회보장제도, 즉 저임금으로 살아가는 사람, 집이 없는 사람, 가정폭력의 피해자들을 도와주는 프로그램 있죠. 그런 것들의 이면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제가 유학 생활을 할 때 눈에 다래끼가 나서 병원을 가려고 알아본 적이 있어요. 무료로 치료를 해주는 시설이 있다는 거예요. 역시 미국은 이런 게 잘 돼 있구나 하면서 아침 7시에 갔거든요. 문을 6시부터 연다고 해서 병원 갔다가 학교 수업 가면 되겠구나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고 갔는데 정말 몇 블락부터 줄이 어마무시하게 서 있었어요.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이죠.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가는 사람들. 정말 그 무리에서 제가 4시간 넘게 줄을 서서 제 차례를 기다리는데 점점 캘리포니아의 해가 중천으로 뜨고 있고 땡볕에 너무 더운 거예요. 결국에는 안과 의사가 없다고 저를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그날 눈이 밤송이처럼 부풀어가지고 너무 쓰리고 아픈데 허무하게 집까지 돌아오면서 너무 우울해지는 거예요. 제가 그때 병원에서 줄 서면서 본 사람들의 이미지가 저에게는 LA에서 가난한 사람들의 그런 이미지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돈 아끼려고 어디 놀러도 안 가고 먹는 것도 최소한으로 사 먹고 그렇게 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그때를 생각을 하면 지금 먹고 입고 마시는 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런 가난의 기억은 트라우마로 남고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는 강력한 의지를 제게 <laughs> 심어주었습니다. 물론 유학 생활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그때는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배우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만은 그 누구보다도 부유했죠. 제가 일을 해야 하고 누구를 먹여 살려야 하고 그런 상황이었으면 아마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자, 다시 넷플릭스 시리즈로 돌아와서요. 이 시리즈는 스테파니 랜드의 MAID라는 memoir가 원작이에요. 실화를 바탕으로 했고 감명 깊게 본 시리즈입니다. 제가 이걸 끝내고 책으로도 읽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100페이지 정도밖에 읽지 않았는데 드라마랑 거의 비슷하고요. 한 가지 다른 점은 드라마에서는 아주 잘생긴 엔지니어인 네이트가 주인공 여성인 알렉스를 도와줍니다. 알렉스는 남편의 술주정에 못 이겨서 2살배기 딸 아이를 데리고 한밤중에 가출한 미혼모이자 가정폭력의 피해자이며 홈리스입니다. 이 남자가 알렉스를 되게 좋아하고요. 차도 주고 집에서 살게 해주고 딸아이도 보살펴줍니다.
이거는 이제 드라마 설정이고 책에서는 그것과는 조금 다르게 나와요. 책에서는요, 농부인 어떤 남자를 테일러인가 그럴 거예요. 저자가 매치닷컴이라는 dating 웹사이트에서 만나 같이 데이트를 하다가 같이 살게 된다, 뭐 그런 스토리죠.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는 책으로 직접 읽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의 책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오징어 게임도 그렇고 MAID도 그렇고 돈 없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이런 쇼를 보면 그 사람들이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배경들, 그리고 사회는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 이런 물음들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저는 또 다른 시선으로 이 드라마를 또 보고 싶어요. 책에서도 그렇고 넷플릭스에도 그렇고 white trash라는 단어가 자주 나오거든요. 주인공인 알렉스가 emergency shelter에서 그 폼을 작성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white trash 같이 그런 느낌으로 쳐다본다고 혼자서 괜히 그런 생각을 해요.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죠. Food stamp로 마트에서 물건을 사면 그 미묘한 그 unwelcoming한 시선을 저자가 느껴요. White trash, 너무 게을러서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열심히 일하는 다른 사람들이 내는 세금으로 그 세금을 축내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스스로도 되게 위축이 되어 있어요. 넷플릭스 장면 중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알렉스가 homeless shelter에 있다가 나중에 집을 알아보러 갑니다. 미국에 TEBRA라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국가에서 집세를 일정 부분 대신 내주는 제도인데 그게 본인이 직접 집주인을 설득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쇼에서는요, 알렉스가 백인이잖아요. 되게 당당하게 피셔 아일랜드에 집을 보러 갑니다. 집주인의 설명을 잘 듣고 괜찮네 이러다가 고개를 휙 돌리고 딴짓하는 척하면서 흘리듯 이렇게 말하죠. So you accept TEBRA, right? 그리고 얼굴을 찡그리면서 기다려요. 그러자 매니저가 그냥 막 웃습니다. Do you know anybody on Fisher Island that takes TEBRA? 피셔 아일랜드가 미국에서 가장 비싼 zip code를 갖고 있대요. 저도 찾아봤거든요. 오프라 윈프리도 여기 살고 개인 요트로만 다녀야 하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온대요. 거기 사는 사람의 게스트이거나 피셔 아일랜드 멤버십을 가진 사람만 갈 수 있는 섬입니다. 여기 왜 이 가난한 미혼모인 알렉스가 들어가 살려고 하는지는 직접 시리즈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책으로 돌아와서요. 주인공 여성이 어떻게 아이 아빠를 만나고 미혼모가 되었는지 나오거든요. 여기에 관해서는 저는 주인공이 좀 어리석다는 쪽으로 생각이 기울거든요.
그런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거예요. 자, 지은이인 스테파니 랜드가 처음 남편 제이미를 만난 것은 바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집으로 가는 길이었죠. 공원에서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무릎에 스피커를 놓고 기타 음악을 듣고 있었대요. Red flannel coat, a brown fedora 뭐 이런 식으로 입고 sat hunched over, 앞으로 비스듬히 앉아서 머리를 끄덕이며 노래를 듣고 있는 남자를 봅니다. 한동안 같이 앉아서 그 남자의 favorite 음악을 듣고 밤 공기에 취합니다. 되게 로맨틱하죠. 나중에 여자가 전화번호를 건네고 다음날 남자가 전화를 합니다. Penny Saver Market 앞에서 만날래? 그래서 갔더니 Piece Together 폭스바겐 앞에서 어제랑 똑같은 옷을 입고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제이미가. Piece Together Car 하고 구글에 찾아보니까 되게 다 떨어진 차들의 사진이 나옵니다. 전날 밤에 못 알아봤던 치아, crooked teeth라고 해서 미국에서는 치아를 되게 중요시 여기잖아요. 부정교합인 치아를 남자가 가지고 있었던 거죠. 여자가 오자 피던 담배를 땅바닥에 버립니다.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길에 침 뱉고 쓰레기 버리고 이런 행동들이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은 거죠. 뭐 그런 남자를 지은이가 좋아해요. 나중에 무슨 일을 하냐고 묻자 The Fountain Cafe에서 일을 한다. 디저트를 만든다고 하자 여자가 거기에 반합니다. "Tiramisu was that good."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요. 나중에 이 남자가 집도 없다는 걸 알아요. 차 안에서 생활을 하거든요. 하지만 그 안에 찰스 부코스키와 사르트르의 책이 있는 걸 발견하고 그에게 키스를 했다. 뭐 책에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나중에 여자가 임신을 하게 되는데요. 남자를 안 지 4개월 만에 생긴 일이에요. 남자는 아이를 낳지 말라고 해요. 미리 경고를 합니다. 하지만 여자는 제이미에게 아버지가 되는 기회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아이를 낳죠. 그때부터 남자가 좀 폭력적으로 변하고 그들의 생활에 문제가 생깁니다. 가난한 게 죄는 아니죠. 연애를 하는 것도 죄는 아니에요. 집도 없이 트럭에서 살고 있는 걸 보면서도 부코스키 책을 읽는 남자구나 하고 키스를 해버리고 그거는 약간 어리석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이 남자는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여자는 모든 걸 다 받아들이죠. 잘못은 아니지만 일종의 어리석음인 것 같아요. 넷플릭스 쇼에서만 볼 수 있는 몇 가지 재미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여자 주인공 알렉스의 엄마죠. 실제 엄마예요. 실제 딸이고 그거를 제가 나중에 시리즈를 다 보고 나서 알았는데 엄청 깜짝 놀랬던, 자, 폴라. 알렉스의 엄마 폴라는 히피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아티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아프로디테의 영혼이 자기 속에 깃들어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태양을 보면 태양빛과 connecting 되어 있다고 믿고 있죠. 딸이 집이 없어서 엄마를 찾아온 거잖아요. 그런데 엄마도 집이 없어요. <laughs> 한 20살 정도 어린 남자친구랑 사귀면서 캠핑카에서 둘이 살고 있습니다.
딸과 손녀가 자고 있는데 새벽부터 막 깨우면서 Wake up your chakra, open up your soul 뭐 이러면서 공을 치고 딸을 깨웁니다. 2살짜리 여자아이를 알렉스가 청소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이를 엄마한테 잠깐 맡기고 가거든요. 그러자 나중에 딸한테 전화해서 아, 얘가 자기 남자친구한테 꼬리를 친다. 그래서 더 이상 막 못 봐주겠다. 뭐 그러니까 엄마가 그런 식이에요. 정신병자죠. <laughs> 예술가도 아니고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히피인데 진짜 히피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이 쇼에서 그런 잘못된 히피의 전형이 폴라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려지거든요. 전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런 걸 잡아냈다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는 알렉스가 처음 남편에게 반했을 때 알렉스에게 반한 사람이 있어요. 그 바에서. 엔지니어이고 돈도 잘 벌고 조건이 좋은 남자입니다. 근데 알렉스는 남편하고 데이트를 해버리죠. 그래서 화가 나서 뭐 이 남자가 뭐라고 하냐면 What is it about this guy? Fucking peach fuzz. White guy라는 말이죠. 걔는 뭘 할 줄 아는데 그냥 백인 아니야? 드링크 잘 만들어? 하지만 난 저 고층 건물을 만들 수 있어 라고 화를 내죠. 이제 백인이 똑똑하고 백인이 더 잘 산다는 아주 오래되었지만 아직까지도 존재하는 그런 이미지가 잘못된 이미지죠. 그런 게 점점 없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이걸 좀 더 심하게 exaggerate 해요. 심지어 백인인 알렉스가 일하는 피셔 아일랜드의 집 주인이 흑인 여성이죠. 이 변호사 여인이 나중에 소개시켜준 다른 이혼 전문 변호사 역시 non-white woman입니다. 이 시리즈에서는요, 모든 백인들이 다 가난합니다. 히피 아니면 alcoholic, 청소부, 일용직 노동자 등등이죠. 여러분들은 이 쇼를 어떻게 보시나요? White trash에 관한 이야기. 예전에는 이게 좀 희화화가 되어서 코미디처럼 쇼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MAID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현실을 좀 직시하게 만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소설을 기반으로 한 게 아니라 회고록을 기반으로 한 거잖아요. 웃긴 게 레지나 집에 새로 온 Asian maid가 있어요. 영어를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레지나가 막 앞에서 고함 지르고 웃으면서 욕하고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Asian 여성이 그렇게 청소일을 하는 걸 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게다가 알렉스가 돈이 없어서 제대로 된 음식을 못 먹고 신라면을 끓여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걸 왜 굳이 마루찬에서 나온 1불짜리 컵 누들로 하지 않고 신라면으로 했을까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한국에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나왔다면 꼭 보십시오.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Squid Game 다음으로 3위거든요. 1위가 You, 2위가 오징어 게임, 3위가 MAID예요. 아무튼 지금 너무나 핫한 쇼 MAID의 리뷰였고요. 책도 다 읽고 나면 다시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